네, 보통 영어 특기자라고 하면 이제 다른 사람들은 이제 학생들이 영어를 잘했기 때문에 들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상 이제 실상 영어 특기자를 보면 이제 SAT나 AP 등 많은 여러 분야에서 고득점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사실상 영어를 잘한다는 것만의 의미가 없고 이제 학원에서 체계적인 이제 공부를 통해서 고득점 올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요즘에는 SAT가 가장 많이 쳐주는 트렌드이기 때문에 SAT를 공부했고 거기에서 높은 고득점을 취득했다는 것이 영어 특기자 전형에서 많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새로 바뀐 New SAT에서 1560점을 받았는데 제 생각에는 이제 3학년 때 SAT를 단기간에 준비한다는 것은 많은 학생들의 생각과는 달리 상당히 도박 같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3학년 때는 가장 중요한 GPA도 더 열심히 신경을 써야 되고 또한 이제 다른 대학 입시를 위한 자소서 또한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빠르면 1학년이 좋고 아니면 2학년 때 SAT를 학원에서 체계적으로 공부한다는 것이 고득점 올리는데 가장 중요하고 가장 적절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에는 영어 특기자 전형도 체계적으로 준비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new trend를 하는 케빈박 SAT를 준비한 학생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